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DN 프릭스와 Gen.G Global Academy의 첫 번째 세트입니다.
다음 턴에 무조건 싸워야 돼요.
무조건.
네.
네, 무조건입니다.
이게
이제는 뭐 이온까지 좋고 막 유충도 상대 두 마리
아, 물러설,
지금
채굴 막 당하고 있고 이래서
그러니까 물러설 곳이 없어요 이제는.
네,
이제 학교들도 개강을 했다고 하잖아요.
예.
방학 숙제 미루듯이 지금 오브젝트들을 조금씩 밀었거든요. 그래서 슬레이어 쪽 먼저.
한번 접근 중에서 남궁
슬레이어 좀 위험해 보이긴 합니다.
네.
플레이어
죽었는데요?
일단 어바웃이 갔고
아니 럼블도 이 위치로 오면은 저
그렇게 근데 걸렸어요.
공개철 걸렸어요.
공개처형.
잡힙니다.
DN 프릭스
DN 프릭스. 말씀해주신 대로 전령 부근 쪽으로 일단 양팀 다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디엔프릭스가 먼저 치고 있고 여기서 녹턴과
네.
네.
오리아나의 궁극기 시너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이번 한타가 제일 중요합니다.
동의합니다.
top laner들은 둘 다 텔이 없어요.
예.
텔이 없습니다. 이거 4대4란 얘기입니다.
그렇죠.
구원?
구원 떨어졌고 만피 됐고
불 언제 끌 건데?
전령.
위너 불 언제 끌래? 여기 1대1? 좀 뜨거운데요?
많이 뜨거워요.
잠깐만요. 이거
이야!
뜨거운데요?
헌별! 그럼 전령은요?
어? 위너스 궁 켰는데 지금 커트 당했습니다.
어?
일단 부시죠.
이러면 이거 젠지가 들어갈 각 나올 것 같은데요?
불뜨죠!
전력 뺏었고
그렇죠. 그리고 아니 이거 라칸이 아무것도 못하고 죽고요.
이거 묶였죠? 맞습니다.
전령도 먹었고요.
그리고 bottom 1차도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젠지글로벌 아카데미 초대박!
완전 초대박이죠.
대한방
그리고 어느새 3명 타이밍이다 보니까 디엔프릭스 여기서 승부수를 둬야 돼요.
무조건 DN 프릭스.
네, 이게 DN 프릭스 입장에서는 되게 무서울 것 같은 게 이걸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충격파도 조금 있으면 돌아오고요.
예. 그쵸.
녹턴궁도 돌아왔고요.
예!
자야 자야가 오!
도발! 어? 정상으로 일단 빠져나가고요!
어바웃 살았어요.
네!
자야를 못 잡았는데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50만 죽었는데요?
그리고 DN 프릭스 약간 쫓겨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드래곤이 남아있다 보니까 이거 Gen.G Global Academy가 드래곤도 이렇게 먼저 치고 3명 먹잖아요. 그럼 완전 난리 납니다. 이미 난리 난 것 같고요.
자.
아니 그리고 랜서 너무 위험한 위치로 잠깐만요.
이거는 압수!
아니가
아니 이게
랜서 잡힙니다.
아니 팀 호흡이
난리 났는데요. <laughs>
안 해도 되니까.
근데 결국에 본인이 많이 들어갔다가 뭐 이상한 그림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예. 그렇죠. 드래곤 나오니까 천천히 가도 되니까.
그리고 본인들이 또 시야 주도권이 있으니까 어차피 너네가 나와야 되잖아.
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맞아요. 자,
여유가 없는 건 너네 아니니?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갑이야.
그러면
너네가 을이고.
소위 지금 갑질하고 있는 거죠?
디엔프릭스 완전 올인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가진 거 다 걸어야 돼요. 다 걸어야 돼요.
플러스 알파로 오브젝트까지 스틸을 해야 돼요.
을의 반항. 을의 반항.
그래서 누가 들어갈래? 공개 처형 먼저 쓸래?
구원 떨어졌고
어떻게 할래?
소이브 먼저 들어갈래? 공개 처형.
공개세요!
그리고 라칸 진입.
네?
일단 레나타를 터뜨렸어요.
먹었어요, 드래곤?
용도 뺏기는 했어요.
네.
예, 그리고 50이 드래곤을 먹었고, 네.
이 다음은요?
그리고 서포터는 죽은 상태인데 딱 갈리오는 어느 정도 체력 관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어쨌든 드래곤을 먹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디엔프릭스.
근데 지금 또 레벨 차이를 봤을 때는 할만한 포인트가 진짜 많거든요.
봐야죠. 네.
레벨 차이 크게 안 나요.
드래곤.
맞아요.
말씀하신 먼저 갈리오궁 떨어졌고요.
일단 무릎 떴습니다.
근데 젠지글로벌 아카데미가 잘 빨아들인 그림 같은데요.
맞습니다.
이 컬이 너무 잘 뚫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것 같고 자야가 적극적인 플레이 보여주고 있고요.
앞으로 파고듭니다.
속여서 잡힙니다. 젠지 글로벌
젠지 글로벌
젠지글로벌 아카데미
아카데미
그리고 맞이해주는 마법공학 드래곤의 영혼.
다용 가져갑니다.
너무 맛있는데요. 젠지글로벌 아카데미 입장에서 운영이 매우 편해졌습니다.
아이템이 너무 잘 나왔네요. 자야가 수호천사까지 들고 있습니다. 자야가 사실 처음으로 포커싱을 반드시 해야 되는 대상인데 궁극기, 점멸, 수호천사, 레나타.
그리고 이퀄라이저
네, 이거 뭐 어떻게 하기가 너무 힘들고요.
오공이 돌기는 했거든요.
네.
근데 진입각이 안 나와요.
최소한은
공개처형.
해보나요?
싸움을 여는 건데,
아 근데 또 제대로 빨렸는데요.
네, 정의 비상 김구름이 제대로 들어갔어요.
아니 한타 예술입니다. <laughs> 젠지글로벌 아카데미.
그렇죠. 그냥 쫙 빨아들이면서 압승을 거뒀죠.
끝나.
그러면 한타 완전 대승하는 그림이죠.
갈리오도 가고 남은 건 슬레이어입니다.
5대0 에이스? 가능한 상황.
일로 와.
툭.
뭐 안 잡아도 게임은 끝낼 수 있어 보이고요.
예.
맞습니다.
Gen.G Global Academy
야, 레드 진영인데 이렇게 멋진 경기력으로 1승을 성취하네요.
1세트 경기 끝.
GG.
제제. 첫 번째 세트 Gen.G Global Academy 기선제압에 제대로 성공하고 있습니다. 야, 정규 시즌 때의 느낌과는 또 다른 느낌을 또 Gen.G Global Academy가 보여주면서 정말 좋은 플레이로 경기를 끝마쳤어요.
그렇죠. 젠지글로벌 아카데미가 경기 내내 침착하게 운영을 하는 것도 굉장히 돋보였던 경기였었고, 어차피 상대가 들어와야 되는 조합에서 우리가 굳이 먼저 급하게 할 필요 없다.
아,
이런 게 보이는 한타 구도가 마지막 한타에서도 있었죠.
네.
맞습니다.
Gen.G Global Academy POG를 누굴 선정해야 되나 고민이 될 정도로 전체적으로 고른 활약을 보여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동의합니다.
1세트 POG는 한별 top mid 한 표 차이였다고 합니다.
한별.
Bottom 쪽 커버하다가 좀 허무하게 death를 당하는 장면이 있긴 했지만 그 이후에는 솔kill을 내기도 했고 한타 때마다 대치 때마다 이퀄라이저 미사일 활용이 기가 막혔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POG감이었다고 생각해요, 저도.
럼블이 이번 패치 버전 nerf가 있기는 했었지만 뭐 nerf가 생각나지 않는 뭐 솔로 kill도 말씀하신 대로 있었고 럼블의 pick의 이유를 굉장히 잘 살리는 전투 구도를 잘 만들어냈다 보니까 저도 이제 한별 선수에게 POG 투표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렇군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세트는 Gen.G Global Academy가 잡게 되면서 1대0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에서 DN 프릭스가 반격에 나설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돌아오자.